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살펴볼 제품은 아이폰 7 플러스, 갤럭시 S9 플러스, 아이폰 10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네, 이렇게 세 가지 제품을 들고 나오게 된 이유는 제가 몇 가지 폰들을 사용해 보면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폰들을 가지고 나와 보았어요. 아이폰 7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요 알루미늄 재질이 가장 마음에 들었었고, 그리고 손에 잡히는 그립감, 요 두께 이런 것들이 마음에 들어서 저만의 베스트 폰으로 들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갤럭시 S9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삼성의 삼성페이라든지 그리고 카메라 성능 이런 것들이 마음에 들어서 갖고 나왔었고, 아마 갤럭시 시리즈의 가장 그래도 완성작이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역시 아이폰 10 같은 경우에는 애플의 어떤 기념작이죠. 디자인도 예쁘고, 그리고 성능도 좋고, 무엇보다 사이즈가 마음에 들어서 주머니에 넣었을 때 아주 편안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세 가지 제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는 현재 아이폰 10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10을 사용하기 전에 바로 갤럭시 S9 플러스를 사용을 했었습니다. 두 가지 폰 다 아주 잘 만들어진 폰이고, 각각 애플과 삼성에서 굉장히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었던 제품들이고, 그리고 아이폰 7 플러스가 이렇게 있습니다. 재질로 보게 되면 아이폰 7 플러스는 애플 제품의 아이덴티티를 이어오듯 알루미늄 재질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딱 잡았을 때 조금 시원한 느낌, 좀 차가운 느낌이 들고 또 그러면서 단단한 느낌도 듭니다. 재료의 느낌에서는 이 갤럭시 시리즈들 요 느낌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요. 지문이 잘 묻기도 하고 또 봤을 때 다소 좀 플라스틱의 어떤 가벼운 느낌이 좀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폰 10에서 또 비슷한 재질을 했죠. 아무래도 이렇게 두 라인 제품 같은 경우에는 무선 충전이 된다는 점, 하지만 이렇게 알루미늄을 사용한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무선 충전은 되지 않습니다. 그립감 측면에서 보게 되면 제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아이폰 7 플러스가 굉장히 손에 잡히는 느낌이 좋더라고요.
화면이 조금 더 시원시원한 느낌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 가로 세로 비율 때문에 좀 그런 느낌을 주는 것 같은데요. 반면에 갤럭시 S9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인치수는 더 크고 실제로 액정의 사이즈를 비교해보면 아이폰 7 플러스랑 비슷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세로로 상대적으로 긴 비율 때문인지 뭔가 사용을 하다 보면 좀 좁은 느낌이 듭니다. 요 가로 부분, 이 좁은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아이폰 X 같은 경우에는 다른 기기들에 비해, 다른 제품들에 비해 좀 적당히 타협한 느낌, 액정의 크기, 스마트폰의 크기도 적당히 타협을 해서 좀 최적화된 사이즈를 찾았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주머니에 넣었을 때도 아무래도 아이폰 7 플러스는 다소 이렇게 갖고 다니다가 좀 휘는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주머니에 넣고 다니다 보면 그런 걱정이 되는데, 아이폰 X 같은 경우에는 아주 적절한 사이즈를 갖고 있습니다. 반면에 두께로 보게 되면 아이폰 7 플러스가 두께에서도 제일 좋지 않았나 싶어요. 실제 밀리미터 수 기준으로 보게 되면 아이폰 7 플러스나 아이폰 10과 그렇게 몇 미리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손에 잡았을 때 느낌은 이게 좀 더 아이폰 10이 두껍다 하는 느낌이 납니다. 그래서 제가 아이폰 7 플러스와 아이폰 10, 갤럭시 S9 플러스 이런 것들을 각각 몇 달씩 사용해 보면서, 실제 사용해 보면서 스크래치도 좀 나고 통화도 해보고 각종 앱, 제가 사용하는 앱들도 깔아서 사용해 봤는데 제가 경험했던 가장 그립감이라든지 뭔가 화면의 시원시원함은 아이폰 7 플러스가 가장 좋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알루미늄 재질, 제가 이런 차가운 느낌을 좋아해서 가장 저만의 베스트 폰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지금까지 아이폰 7 플러스, 갤럭시 S9 플러스, 그리고 아이폰 10을 살펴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있는 게, 대부분 이제 제품 사진들을 보면 요런 케이스를 끼우지 않은 상태에서 사진들이나 동영상들이 나오게 되죠. 하지만 아마 대부분의 사용자들이 이렇게 보호 케이스를 끼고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케이스들을 끼워 놓고 한번 제품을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제가 몇 달씩 사용했던 케이스들이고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조금 이렇게 사용감이 있고 좀 스크래치들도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아이폰 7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제 울트라 슬림 케이스라고 해서 굉장히 피팅감이 좋고 스크래치 보호 정도 기능만 하는 그리고 가장 생폰의 느낌을 주는 그런 케이스를 사용을 했습니다. 대신에 이제 떨어뜨렸을 때 충격 보호는 거의 되지 않는 그런 케이스입니다. 그리고 저는 좀 매트한 재질을 좋아해서 이런 재질을 사용을 했었고, 요게 근데 사용하다 보니까 좀 이 케이스 자체의 어떤 탄성이라 그래야 될까요? 그런 것들이 많이 이제 떨어지게 돼서 이렇게 조금 조금 흔들리는 감이 있습니다. 요거를 복원하려고 뜨거운 물에 넣고 이렇게 다시 성형을 하는 그런 것도 좀 해봤었는데, 아무래도 오래 쓰다 보니까 좀 헐거워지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갤럭시 S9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구매할 때 기본으로 들어있던 그 실리콘 케이스를 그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TPU 재질의 케이스를 그대로 사용을 하고 있고, 다른 케이스보다 요 기본으로 제공되는 요 케이스가 가장 그립감도 좋고 충격 보호도 좀 기대해 볼 수 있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그대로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이폰 X 같은 경우에는 비슷한 재질의 TPU 재질의 이런 실리콘 케이스를 사용을 하고 있고, 젤리 케이스라고 해야 될까요? 이것도 생폰의 느낌을 가장 잘 살려주는 그런 제품을 찾아서 사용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 정도의 그립감. 아무래도 아이폰 X 같은 경우에는 자체적으로 약간의 두께도 있는데 이 케이스까지 사용하니까 조금은 두툼한 느낌이 있습니다.